전하진의 실험 동아리 즐겁다. 오늘의 실험, 혈은 감식 루미놀.
루미놀. <laughs> 귀엽네.
일단은 시약을 우리가 쳐 만들어야 되거든.
루미놀.
오.
안녕하세요.
저희 루미놀
루미놀.
루미놀이요.
검출. 선생님 혹시 피 뽑아도 돼요?
너네 피? 맘대로 해.
뭐 뽑는 거 있어.
채혈기 있어요?
체력이 있을까?
채혈기 좀 빌려주세요. 저희. 구성품: 혈은 감식 카드, 활동지, 루미놀 가루, 헤모글로빈 가루, 과산화수소수, 수산화나트륨 용액, 식용색소. 식용색소?
식용색소?
이건가? 이거겠지?
그런가 봐.
맞을 거야. 식용색소, 부직포솜, 빈 투약병. 시약 만들기. 일단 먼저 시약을 좀 만들어보자 우리.
네.
수산화나트륨 용액에 루미놀 가루를 모두 넣고 잘 흔들어 염기성 루미놀 시약을 만듭니다.
여기 수산화 나트륨 용액에다가
체열기 받았어, 너네?
네.
네.
예. 재밌겠다.
어. 아, 그래요?
까먹었네.
재밌겠다.
어. 아, 그래요?
까먹었네.
감사합니다. 네.
또 잘 흔들어서 루미놀 시약을 만듭니다.
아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소금이랑 똑같다.
이렇게 흔들면 안 돼.
바텐더.
이건 루미놀 가루와 수산화 나트륨을 섞은 용액입니다.
그냥 냄새 좋다.
보고서 하나씩.
아, 취향이. 과산화수소수 병에 살짝 만들어둔 염기성 루미놀 시약을 모두 넣고 살짝 흔들래.
제가 이거 좀 보고 헤모글로빈.
얘도 넣는 거 맞지?
다 넣으래. 오, 넘치는 거 아니냐?
아, 안 넣지, 안 넣지.
오, 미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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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헤모글로빈 가루가 담긴 병에 물을 20ml 채운 후 헤모글로빈 됐고 가짜 혈액도 만들어야 된다.
병에 물을 20ml.
여기에. 기다려봐. 식용색소 가루, 야, 물 20ml 다시 떠봐.
오케이, 20ml의 요정.
자, 기다려봐.
석류 같아.
부직포솜을.
네.
A칸에 가짜 혈액을 한두 방울. 미루야, 루미놀은 너가 뿌려라.
오케이.
AB에 한두 방울.
진짜 피 같다.
AB에 한두 방울. 그다음에
진짜 헤모글로빈이 진짜 피.
어머머머.
B칸에 헤모글로빈 시약 한두 방울.
어머, 이 영롱한 것. 어머머. 어머머머. 어머, 뭐야 얘는. 건강 이상 있는 핀데 이거.
너가 뿌려. 한두 방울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뿌려.
두근두근.
두둔. 안 나오고?
오! 오!
불을 발견한 원신.
헐!
어.
오!
오,
불을 발견한 원시인이야. 오!
오, 오,
자.
아이, 좀. 아이, 미친 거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이 정도면.
오케이.
구분이 안 간다.
오.
응. 오, 아 잠깐. 야, 이 나와봐.
아, 역시 너 인간이었구나.
아, 이 미친 인간이 아니었겠냐. 야, 다. 이야! 우와!
아, 장난 아니 나와.
이야!
아니,
아, 내가 이번에도 깊게 뚫었거든, 꽉 눌렀어.
우와!
취향이 씨.
와, 미친.
우와, 신기해! 우와! 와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야, 미료야, 네 비임 이거.
와, 와, 와.
귀여운 놈.
아, 그래요?
다 먹었네.
너희들은 따로 이런 거 준 이유가 있어?
어, 감사합니다.
살 다 넣어. 이야! 우와!
불을 발견한 원신.
헐!
우와.
오!